E X B C.
공격당하잖아.
공중 폭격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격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고. 때려.
발로 앞장서.
때려라. 저 위에서 싸운다, 그지? 여기 너무 위험해, 미드는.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내려가자. 내려갑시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쥐야. 아. 포탑이 파괴됐어.
이 캐릭터도 좀 어렵긴 어렵다. 뭔가.
그래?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진격! 약진 앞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
유격한
저, 저 때려야지. 씨.
일단 저거나 올려.
저, 저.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저기서 챘어. 예! 공격! 도망가야겠다.
나와봐.
내가 맞을 것 같아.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와, 저기서 온다 막. 아, 도와줘야 되지 않아? 큐 같은 거 써서.
그죠? 닉네임, 저분,
가서 도와줘야 되지 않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분만, 뭐라고? 어, 싸우고 있네?
학살
어딨어?
시간 좀
중입니다.
싸우고 있잖아.
벌어줘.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공을 공격해 발로.
저 알! 알! 아, 때려, 저. 잡았다, 잡았다. 그지? 아, 없어졌어, 씨. 알 다시 눌러. 그치. 그냥 바꿀 필요 없으니까, 그지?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그럼, 그러면 재사용 시간이 좀, 그나마 좀 줄지 않나? 모르겠다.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똑같은 비슷한 것 같다, 그지?
응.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저 위험한 닉네임이죠, 그죠? 시청자분들이하고 더 자유, 자비없군요. 올라가자. 어, 저기, 저기가, 아, 저기 벌써 포탑 해결을 못하겠는데?
정신 바짝 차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 당하면 안 되지. 자.
제압되었습니다.
미니언들 올라와!
발로 앞장서.
아, 되게 많네, 미니언들. 엄청 많네. 아, 이거 한 다음에 피바라기 사자. 아이씨,
빠르게
다
얘 잡아.
없애.
안 죽이고 와. 저 조그만 애부터 위에 있는 조그만 애. 위에 있는 조그만 애. 얘가 더 빨리 다니.
돈이 크니까 그렇지.
아씨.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어, 아, 그리스도님. 자. 야, 엄청 많아! 안 돼! F.
당했습니다.
아, 씨.
피바라기 사자.
포탑을
아.
저 이거 돈.
파괴했습니다.
이거 산, 잠깐만. 이천칠백이나 되네. 그럼 이거 먼저 사자. 비에프 대검. 그죠? 비에프 대검.
음, 더 답이 없어.
가자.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시청자들이니까.
저기 가갖고 저, 저분이랑 싸워야 돼. 그래서 올라와봐. 도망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해봐.
미니언만 싸우지 말고 이 사람들 킬을 해야 돼, 그지?
음.
데스가 지금 우리 사 데스야. 사 데스.
더블 킬.
그냥 이렇게 죽이자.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죽여라! 이놈들아. 그치? 뭐였지? 이거였나? 이, 이지.
이해, 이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끔 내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학살. 지금 계속 졌어요. 오늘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집중해볼까?
그러니까 오늘 한 번도 승리를 한 적이 없어.
한 번, 우리 실력은 늘었는데 한 번도 못 이겼어, 그지? 저번보다 늘긴 늘었는데. 아, 저.
공중 폭격으로
아, 네더랜스. 어, 아깝다, 그지?
힘내주세요, 여러분. 우리 팀 이겨라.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다 해치워주겠어.
킬이다! 그치? 막타. 맞다.
시간 좀 벌어줘.
그리스도님. 큐. 예, 좋아! 때렸는데 별로 안 난 것 같다. 다시 찬 것 같은 느낌인데.
눈이 멀었으니까 그때 가서 가봐.
아, 그런가? 아, 이거 눈, 다시!
그래.
아, 때려, 때려, 때려. 스킬 막 써! 막 써, 그냥! 그냥 다 써!
눈을 공격해 발로.
나와야 돼.
다 써!
적을
도망가자, 일! 아씨! 죽었다. 괜찮아, 많이, 죽, 많이 때렸어, 근데.
아,
그러나 킬을 못했다는.
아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 돈이 부족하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샀나?
적 더블 킬.
그거 왜 사?
아, 저 좋은 거 있네. 그지?
응.
좋은 거 있네.
위에 거 사져 있는데. 그거 아까 뭐였더라? 무슨, 무슨, 뭐였더라? 무슨 이상한 거 물약 같은 거 중에. 이제 추, 추,
그냥 가.
뭐 있었는데?
모르겠어, 뭐 가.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우리 손에 달려있습니다. 주주주.
길을 밝혀줘.
자, 볼까요? 그죠? 상대방이 피바라기 산 것 같은데? 아닌가? 자, 때려봅시다.
이 정도는 우습지.
그치?
칠.
아, 삼겹살 좀 먹고 싶다.
어?
삼겹살이 먹고 싶다.
우린 함께야.
이렇게 먹고 싶은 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음.
발로, 네 간식이다.
야,
자, 다이어트 해야지. 미니언 때리고 피 차는 게 지금 화면에 잡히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예, 여유 시간 날 때.
야,
아, 저기서 싸운다. 아, 한 대씩 때리자.
응.
제가 R 못 쓰지, 지금.
어,
Q라도 쓰자.
이 뭐 이런 거.
R 건들자. 아이씨,
데마시아에 영웅이 필요해.
어,
너무 많어. 오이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시작! F 눌러! 아, 시간 눌러.
안 눌러도 돼.
또, 또 피도 채워야 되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딱, 딱! 아, 안 맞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더블 킬.
머리 꼭대기에 있지. 스톤이 쫓아다닐까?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응,
그럼 뭐야, 뭐 하는 거야? 우리 옆에 있다가 Q 때리자.
정신 바짝 차려.
아, R도 할 수 있다.
어, 이.
R 때리고. R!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잡, 잡아야 돼!
아, 나와, 나와!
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
가비, 피. 좀 더 기다려야겠다, 그지?
응.
어, 피바락이 되는데? 된다. 피바락이다. <clears throat> 지금 샌드위치 드시는군요. 샌드위치. 저도 많이 먹었는데.
와, 좋겠다.
샌드위치.
샌드위치 좋겠다.
우린 함께야.
자, 가운데. 자, 가운데로 가고 싶습니다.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눈을 공격해 발로.
안 돼! 아, 괜히 왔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바보같이 돌진해서. 아! 죄송합니다. 킬만 늘렸어. 아, 아까 그 뭐였더라? 아까 뭐 추천해주신 거 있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편의점 샌드위치도 먹을만한 건 먹을만 하던데요?
학살 중입니다.
네. 뭐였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였는지 까먹었다. 채, 무슨, 킥? 아닌가? 아, 테틱, 테틱. 무슨 테틱이었는데? 아, 스태틱. 아이고, 오래 걸리네. 아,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태틱에 단 거. 돈 좀 모아야 돼, 그거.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싸움꾼의 장갑 하는 거.
해가지고 올라가자, 그럼.
음, 올라가. 구입. 갑시다. 풀템전이요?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십팔 레벨 풀템전이
포탑이
뻔해.
되어버리는 저희의 게임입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템전. 우리 또 엄청 발리고 있어. 여기 위에. 도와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끔은 이세 같은데 잘난 척하는 것 같아.
아, 때려. 아이, 괜찮아. 쫓아온다. 이번에, 이번에 싸워야 돼.
으아!
이번에. 그리스도님. 그치?
그치, 나와, 나와.
안 돼!
그만큼 명
일 눌러! F 누르고! 아, 보고 누르지 말라고 느리잖아! 너 나와. 너 바꿔. 바꿔. P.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게 뭐야? 이게 단검. 뭘 사야 되나요? 싸움꾼의 장갑은 있잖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죠? 아, 항상, 항상 밀리네요, 진짜. 아, 미치겠네. 킬을 하나도 못해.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제압되었습니다.
발러, 계획대로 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리야, 발러!
으아! F. 아, 진짜.
학살 중.
아, 씨. 이거 어떻게 써야 돼? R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네. 아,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진짜 폐관광이네요, 진짜. 아씨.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예. 알아 안 써야겠다. 보험회사에서 이봉성을 싫어하나요? 아, 너무 많이 죽어. 아, 씨. 저기서 구 데스는 우리 데스야.
공중 폭격이다.
안 돼! 안 돼!
대마스는 우리 손에 달려있어.
D인가? D요? 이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더블 킬.
죽어라!
시간 좀 벌어줘. 눈을 공격해, 발로.
자,
길을 밝혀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놈들아.
발로, 네 간식이다.
자, 네 간식이다. 아, 이놈 자식들, 진짜.
이 정도면 좀 쉽지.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왜 안 죽는 거야? 자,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눈을 공격해, 발로.
되게 안 죽어, 얘.
이 이런 거 써, 그럼.
예.
집중해볼까?
제가 키보드랑 마우스랑 바꿨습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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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빠르게.
자, 티모요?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Q 눌러보자, Q.
어, 아!
아!
도망가야 돼가지고 그랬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길을 밝혀줘.
R 눌러볼까? W, Q. 아, 아, 네, 가서 붙지 말고 튀어야 돼. 가서 붙으면 안 돼. 보니까 매가 그냥, 그냥 가서 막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야. 오케이?
가서 막 부딪힌 게 아니야. P 눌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칠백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그걸 해야 되나? 어머네.
해, 그냥.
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저거 뭐야. 발. 발 빠른 거.
티모? 티모?
발.
그거 했잖아.
이래, 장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장화 다, 더 빠른 거. 아, 이게 제일 빠른 건가? 했어, 했어. 가, 했어. 가.
티모, 티모가 낫다고요?
학살 중입니다.
가자.
포탑을
우리 데마시아를
분위기 잘 모르겠다.
파괴했습니다.
음, 음료를 잘 모르겠어.
만만하게 보지 마.
Q.
Q.
눈을 공격해 발로.
제압되었습니다.
가.
E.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갑니다. 좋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E, I, 됐다. Q다. 아!
아!
Q.
눈을 공격해 발로.
다른 애가 맞았구나. E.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E.
Q, Q. 더 맞춰. 아, 짧다.
또 E.
다 해치워주겠어.
아니야, 지금 못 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쏠 수 있어.
아니, 쓰는 게 아니라, 뭐, 닿지가 않는다고. 안 닿는다고.
않는다고.
지금 써볼래? 어?
여기 있었는데 뭐 요 정도 거리인데.
그러니까 못 간다고. 내가 한번 찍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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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네가 아무데나 없는 데다 찍어보라고.
지금, 아, 자, 자, 해봐. 이 해봐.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안 나가. 안 나가잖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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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라고. 아! 바로 썼어야지.
아, 도망와야지, 바로.
아니, 저기가 더 없잖아, 에너지가. 아까 죽을라 그랬었는데 뭘.
다음은 네가 나서.
도망가, 도망가! 삼 대 일이잖아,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F 누르라고 그러면 도망갈 때는.
적을 당했습니다.
오빠도 그거 제대로 안 눌러주는구만, 나한테. P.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료 챔사님 힘들죠, 그죠? 히무랑 케이트 있었나요? 정확히 모르겠네.
케이티 했어.
했어? 가. 돈 없잖아, 어차피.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둘이서 하니까 판단이 느리죠, 그죠?
아,
나와라. 무조건 쌍둥이 날리라고요? 쌍둥이? 아, 올라와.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쌍둥이 뭐지?
그냥 맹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 쪽에 있는 건가? 한 번도 안 써봤어, R을.
알 썼는데, 어, 무조건 갖다 박지 말고, 어, 갖다 박지
R에 썼는데 거의 알 쓰지, 쓰지도 않고.
우리가 해칠 거야.
말고 그냥 스킬을 써갖고 찍어야 돼. 오케이? 갖다 박으면 안 돼.
어!
어?
이겼나?
어, 이겼어!
와!
우리 이겼, 왜 공격하는지 놀랐어.
어머.
이겼다! 우리 엄청 지고 있었는데, 그지?
우와, 이겼어요.
이겼다! <laughs> 승리, 아무 기여도 못했다. 계속. 자, 이거 메인 누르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 시간이 또 이제 한 시가 다 돼가니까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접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 뭐 엄청 못했는데.
네.
이 대 이, 그러게요.
내일도, 내일도 할까요, 그럼? 내일도.
내일, 예, 내일도 롤 하죠, 뭐.
네, 내일, 내일도 그러면은, 네, 월요일날 트라인 이어서 하고, 내일도 롤로 갈게요.
일요일이니까. 그 다음에 트라인 투는 월요일날 할게요, 그러면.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네, 네, 아까 안 써본 캐릭터, 그 뭐지, 어, 직스, 내일 그것도 써보고, 그것도 써보고 맞는 거를 차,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직스. 예. 지, 그렇죠. 예.
<clears throat> 네, 여러분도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좋은 밤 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그렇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일단 이거 추가 요청 좀 받고. 됐다. 안녕히 주무세요. <coughs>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또 저 롤 할게요.
네, 내일 또 하루 더 하고요. 주말이니까.
예, 내일, 예, 내일 미리 켜놓으세요.
내일까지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한 아홉 시쯤에. 안녕히 주무세요.
그러면 내일 밤 아홉 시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예, 이엑스비씨였습니다.